네, 여기는 송정해변입니다. 이제 강문 해변에 다 오는데, 에, 솔숲 워킹을 하다 보니까는 큰 나무에서 솔방울이 떨어져 가지고 이 작은 나무들이 뭐 셀 수도 없을 만큼 무수히 자라고 있습니다. 이야, 이게 무슨 일입니까? 이렇게. 야, 그러면 여기서 이 솔나무 방울에서 씨앗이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많이, 에? 새로운 생명들이 태어난 거다. 새로운 생명. 야, 이거를 강릉시가 또다시 이제 해가지고 뭐 이식수 할 수 있겠네요. 어, 너무나 많으니까는, 예, 예, 하도 아름다워 가지고 보세요. 예. 큰 나무 밑에 솔나무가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성장하는 거. 예. 쇼츠.